아이고, 은행. 이거 은행 냄새 많이 나겠다. 자, 궁동 유적이 있네요. 기온이 내려가서 너무 좋네. 이렇게 어려운 데로 가. 애써 고생이요. 오, 좋아. 그렇지. 그렇죠. 내리지 말고 들이대. 우후. 자, 호남고속도로 해 떨어지겠어. 아, 오른쪽. 아까 여기서 만났잖아. 들이대. 오른쪽으로 들이대. 오, 저쪽으로 해서 와도 돼. 자, 유성경찰서 방향으로 이제 다운 싱글. 자, 여기는 나무 뿌리 조심하셔야 돼요. 예? 아하. 자, 죽동 싱글 클리어. 자, 이제 지족산으로 이동해요. 자, 12km 지점 통과. 자, 이렇게 타니까 딱 12km 타네요. 자, 이제는 지족산 싱글 타러 갈게요. 여기 초록색 담장 기억하셔요.